네, 안녕하세요. 반입니다. 주말 잘들 보내셨습니까? <laughs> 오늘 월요일 이제 오전이 아니죠. 12시 15분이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주말에 무빙이 조금 나왔어요. 조금 나왔는데, 근데 이제 이게 방향성이 정해진 무빙이 아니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잠깐 위치 좀 보고, 그리고 오늘은 간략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4시간 봉을 봤을 때 비슷해요. 바뀐 건 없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라와서 눌렸다가 올라오고 눌렸다가 올라와서 저는 여기가 5파 끝이라고 했고, 여기 연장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채널이 나왔을 때 이 중단을 뚫었을 때 저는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여기를 뚫고 완전히 내려오면은 이제 하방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봤거든요. 하방으로 숏 관점으로 봤어요. 완전 하방으로 봤었는데, 근데 여기서 말아 올렸다가 또 여기서 또 다시 말아 올린 느낌이에요. 중단까지 다시 보려고 하는 느낌이 좀 보여져서 아직 빅숏이다 이런 거는 거의 안 보고 있고, 사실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움직이는 모양 보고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1시간 봉으로 봐도 여기서 계속 사실 여기서 요거 무빙 그때 한번, 이게 무슨 무빙이었죠? 이게 FOMC였나? 뭐였죠? 아무튼 무빙 나오고 나서 한번 흔들고, 그래서 이게 거의 횡보거든요, 사실. 그래서 지금 보면 일단은 parallel 채널 하단 부분, 그러니까 하방을 보기 때문에 저는 하단을 지금 그어놓고 고점을 찍어 놓은 건데, 지금 그렇게 봤을 때 아직 중단을 못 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큰 롱 관점, 빅 롱이다 이런 거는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찰나예요, 지금이. 근데 이제 단타는 계속 치고 있어요. 구름위로 올라왔을 때 60일선을 눌리면 롱을 잡고, 60이나 112 정도, 그러니까 1시간 봉에선 그렇게 보이고, 15분봉에서도 110이나 224 쪽에 눌리면은 롱을 잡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롱, 비트는 롱이랑 숏 둘 다 잡고 있고요. 롱은 지금 20배, 아니 숏이 지금 여기 초록색 평단에서 20배를 잡고 숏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coughs> 근데 중단 넘어가서 여기 지금 점점점 된 게 parallel 중단이라서 여기 넘어가서 마감되거나 그러면은 사실 숏은 날릴 생각이고요. 롱은 40배로 여기서 좀 잡았어요. 277, 23인가 이 부분 언제 될 거거든요. 새벽에 잡았어요. 새벽에 제가 오늘 작업하느라 좀 늦게 잤는데 새벽에 좀 잡았고, 그 다음에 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이거를 잡았거든요. 저번에 잡았던 건 여기서 잡아가지고 수익을 그때 180%였나 140%인가 한번 내고, 여기 눌렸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왔을 때 전부 다 익절했어요. 여기서 1차 익절, 2차 익절, 3차 익절까지 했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방에 다 올려놨고요. 여기에서 눌릴 때 62평 올라왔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얘는 횡보하지만 62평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잡았나? 아, 여기서 잡았을 거예요. 여기. 여기서 잡아서 요거 지금 들고 있습니다. 여긴가 여긴가 아무튼 62평에서 잡았거든요. 지금 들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한 100, 뭐 140%, 130% 수익 중이고요. 요것도 20배. 그리고 요것도 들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여기서 샀었거든요. 여기서 산 거는 여기 올라갔을 때 대부분 거의 다 익절하고 소량 총 진입했던 거에 한 5%인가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내려왔는데 왔다 갔다 계속 하더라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에서 여기 내려왔을 때 제가 만들어둔 시그널 보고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네, 80% 이상 다시 진입을 해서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예요. 요것도 지금 110, 130% 뭐 이렇게 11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알트 두 개랑 비트 롱 숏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비트는 롱 숏, 숏은 40배, 아, 숏이 20배, 롱이 40배. 그리고 요거는 다 20%, 20배씩 해가지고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alt는 계속 단타를 치고 있어요. alt는 단타를 치고 있고, 요거 4개 앱토스랑 뭐 이더랑 마스크랑 스택스는 제가 테스트 중이에요. 요거는 자동 오토 테스트 중이라서 요거 해놓은 거고, 크게 여기 의미 없습니다. 이건 의미 없는 건데, 웬만하면 이제 업비트에도 있고 좀 우리가 선물 거래하는 데도 있고 하는 코인으로 웬만하면 거래량 좀 있는 걸로 하려고 해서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비트도 들어가 있어요. 5개 총 테스트 중이고, 네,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비트가 사실 이렇게 하방 내려왔을 때는 하방을 보고 있었고, 상방 보다가 하방보다 다시 상방을 보고 있어요. 기준은 제가 가장 신뢰하는 224랑 11260 이렇게 2평을 이제 기준으로 좀 보고 있고, 그거 외에 parallel 채널이랑 뭐 시그널 등을 좀 보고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아래 하단 매물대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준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지금 매물대를 제가 좀 해놓은 건데 그런 느낌이 좀 보여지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중단, parallel 채널 중단을 돌파하게 되면 거기를 지지했을 때의 위치가 지금 그 전에 매물대 여기거든요. 지금 28176 어제 여기를 한번 건드리고 떨어졌죠. 예. 이거 건드리고 나서 제가 그어놓은 게 아니라 그 전에 그어놓은 거예요. 다 제가 캡처한 거 올려놓으신 분은 다 보셔서 아실 텐데, 그래서 거기 맞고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뭐 밑에서 반등해서 올라왔다가 또 내려왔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무빙은 없는데 <coughs> 3월 말에, 지금 3월 말인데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이제 일단은 이 중단을 뚫어줄지 아니면 이 하단과 이 매물대, 빨간색 선이 있는 매물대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할지, 지금 아직 중간에 있는 단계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해야 좀 공격적으로 지금 진입을 할 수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럴 때 제가 저희 같이 하신 분들께도 말씀을 드리는데, 이럴 때 굳이 비트만 계속 뚫어져라 보고 기다리고 계시지 말고 엄한 데서 타지 마시고 알트 중에서 비트보다 세거나 비트보다 약한 거 위주로 롱 숏을 치시면 수익을 좀 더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방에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오늘 제가 그 오픈 카카오톡방을 만들었어요. 지금 아예 그냥 뭐 전부 오픈은 아니에요. 일단 지금 현재 계신 분들이 시그널 방은 이제 디스코드로 하시고, 소통은 이제 자유롭게 말씀하시는 거는 카카오톡으로 제가 옮겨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구분해 놨으니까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는 이제 소통하시고 이제 인증하시는 거 올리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스코드는 이제 말 없이 시그널만 눈으로 눈팅하는 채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는 이제 저희 방송을 이제 보시고 따로 이제 조건 없이 시그널 방은 아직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소통방 먼저 이제 입장하시게끔 따로 전체 소통방 하나 만들려고 해요. 그거는 이제 추후에 만들 거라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따로 전달할 내용은 없고, 3월 말이니까 3월 이번 한 달도 수익률 잘 보존하시거나 잘 챙기셔가지고 <clears throat> 수익으로 꼭 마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저도 3월 달은 1, 2월 달에 <clears throat> 비해서 좀 낮아요. 저도 좀 첫 번째 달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 뒤로는 이제 제가 매매를 많이 못했어요. 단타만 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작업 때문에 좀 그랬는데 4월 달에는 그래도 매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작업도 작업인데 그런 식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리하면요. <clears throat> 아휴, 제가 목이 안 좋네요, 맨날. 정리하면은 일단 비트 같은 경우는 아직 방향성이 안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 parallel 채널 중단이랑 아니면 하단 둘 중에 어디로 갈지 일단 봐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마 방향성이 정해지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물대도 위아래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럴 때는 굳이 비트 안 보고 알트 단타 쳐도 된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 눌림목 매매 하시는 게 좀 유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divergence는 원래 우리가 보던 거니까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저희 팀방 입장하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이 이제 월요일이죠. 이제 이번 달이 5일 남았는데 5일 동안 3월달 마감 수익률 잘 하셔가지고 마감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점심 맛있게 드시고 제가 아직 감기가 <laughs> 많이 다 낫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건강 챙기고 무빙 특별하게 나오거나 하면은 제가 다시 영상 올리거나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꼭 익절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성투하시고요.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